안녕하세요. 뉴밀레니엄치과 박원장입니다. 오늘은 심미적으로 우수한 올세라믹 크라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진을 보시면은 왼쪽과 오른쪽 모델이 있는데, 왼쪽 모델은 올세라믹 크라운이라는 보철물이고 오른쪽은 PFM이라는 보철물입니다. 두 가지 다 정면에서 봤을 때는 똑같이 이 색깔을 띠지만 안쪽 구조는 다르게 생겼습니다. 왼쪽에 올세라믹 크라운이라는 것은 금속을 사용하지 않고 도자기만으로 보철물을 제작하는 것을 말하고, 오른쪽에 PFM이라는 것은 안쪽에 금속 구조물을 넣고 그 위에 도자기를 올리는 것을 말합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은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왼쪽 사진은 금속 형태가 전혀 보이질 않고 오른쪽 사진은 안쪽에 금속 구조물이 보이죠. 두 가지 다 많이 쓰는 재료입니다. 현재는 심미적으로 더 우수하게 원하시는 분들은 올세라믹 크라운을 많이 제작합니다. 처음에는 두 가지 다 구강 내에 장착했을 때 겉보기에는 다 똑같습니다. 안쪽에서 보시면은 금속 구조물이 보일 수 있지만 심미적으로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오래 지났을 경우에 잇몸이 퇴축된다든지 잇몸이 내려간다든지 했을 때 올세라믹 크라운은 뿌리 부분이 약간 보이는 정도지만 PFM 크라운은 잇몸 주변이 검게 보이는 단점이 있습니다. 심미적으로 더 중요시되는 부위는 올세라믹 크라운을 많이 제작합니다. 지금 사진을 보시면은 전치부 쪽에 보철물이 있는데 상악 좌측 측절치입니다. 그냥 보기에는 다른 자연치와 비슷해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보면은 치아를 삭제 이후 보철물을 제작하여 장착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밖에서 보일 때도 이 색깔이고 안쪽에서 보일 때도 이 색깔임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상악 우측 중절치가 예전에 신경치료를 했던 치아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다른 자연치와 색깔이 달라진다고 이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오셨던 환자분이셨습니다. 전 사진에서 보셨던 대로 치아 삭제 이후 올세라믹 크라운을 제작해 드렸습니다. 좌측 중절치와 우측 중절치가 비슷해졌음을 볼 수 있습니다. 치료 전후 사진입니다. 사진을 보시면은 변색된 치아가 올세라믹 크라운으로 충분히 커버가 됐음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상악 우측 측절치가 신경치료한 이후 변색이 점점 심해져서 심미적으로 개선시키고자 올세라믹 크라운을 제작하였습니다. 이 사진은 올세라믹 크라운 장착 직후 사진이고, 좌측 사진처럼 변색이 된 부위를 우측 사진처럼 올세라믹 크라운으로 충분히 회복됐음을 볼 수 있죠. 자, 이 사진은 예전에 보철물을 하셨던 분입니다. 예전에 보철물을 타병원에서 하셨던 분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잇몸이 빨갛게 발적이 되고 피가 난다고 하셔서 오셨던 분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철물을 바로 제작해 드리는 것보다는 잇몸 치료를 한 이후 잇몸이 정상적으로 회복된 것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보철물을 해드려야 됩니다. 아까 빨갛게 발적된 부위가 많이 개선됐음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잇몸이 정상적으로 회복된 이후 보철물을 제작하여 훨씬 더 깨끗해졌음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증례를 통하여 보셨듯이 올세라믹 크라운은 다양한 증례에서 쓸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잇몸이 조금 내려간다 하더라도 메탈 라인이 보이지 않으므로 훨씬 더 심미적으로 우수한 보철인 것을 보여줍니다. 오랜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